안녕하세요. 어쩌다나농부입니다. 오늘은 25년 5월 17일입니다. 인공수분한 지 39일째 되는 날이고요. 적과는 지금 25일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쪽 아래 750평 쪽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난 이틀간 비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호밀도 지금 엄청 많이 자라 올라왔죠. 비가 많이 온 거 치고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풀을 키워놨기 때문에 풀들이 쫙쫙 빨아 올렸습니다. 물을. 그러니까 이게 초생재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물이 고인 데가 없어요. 물이 고일 수가 없죠. 왜냐면 호밀을 계속 키우면서 경반층 파괴해서 비가 오는 족족이 다 땅속으로 스며들죠. 왜냐면 뿌리가 계속 이 땅속 안에 있기 때문에, 저희는 로타리를 치지 않기 때문에 뿌리가 썩으면 생긴 공극을 그대로 유지합니다. 물론 사람이 밟거나 아니면 SS기가 방제할 때 밟아서 망가지는 공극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공극들이 더 많다는 거죠. 왜냐면 SS기는 가운데로만 가고 사람은 다니더라도 계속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작업할 때만 다니니까 뿌리는 계속 어느 정도 있고, 그래서 그 뿌리 속으로 물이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계속 스며들어 버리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스며든 물을 이 뿌리들이, 이 풀들이 계속 빨아 올리니까 이렇게 쭉쭉 자라 올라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비가 많이 와도 배나무가 생리작용을 겪지 않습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, 올해